최적함수비 오엠씨의 정의와 다짐에 있어서의 최적함수비가 지니는 의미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문제를 풀기 전 잠시 영상을 멈추고 나라면 어떤 식으로 풀었을지 생각해 봅시다. 최적함수비 오엠씨의 정의와 다짐에 있어서의 최적함수비가 지니는 의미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찍힘 타입 A 개목기사 고비 개유 개요 개념 목적 and 기능 사전 고려. 찍힌 일, 찍힌 이, 찍힌 삼. 비교 개선 방안 유의사항 결론. 흙의 다짐과 함수비의 개요. 흙의 다짐이란 흙에 인위적 압력을 가하고 물을 공급하여 간극 내 공기를 배출시켜 입자 간 결합을 치밀하게 함으로 단위 중량을 증가시키는 과정이며, 흙의 함수비는 다짐 효과에 큰 영향을 미침. 최적 함수비 오엠씨의 정의, 다짐 곡선 최대점의 건조 밀도는 최대 건조 밀도, 최대 건조 밀도에 해당하는 함수비는 최적 함수비, 최적 함수비 오엠씨는 흙이 가장 잘 다져지는 함수비, 다짐 곡선과 최적 함수비, 흙의 건조 단위 중량 오엠씨에서 최대, 흙의 간극비 오엠씨에서 최소, 흙의 투수계수 오엠씨보다 약간 습윤 측에서 최대, 흙의 전단 강도 오엠씨보다 약간 건조 측에서 최대, 최적 함수비 오엠씨와 다짐 횟수 오엠씨 상태, 최적 다짐 횟수 시 제일 큰 최대 건조 밀도 오엠씨 이하 시 건조 측 다짐, 더 많은 다짐 횟수 시 건조 밀도 최대, 오엠씨 상태보다 최대 건조 밀도 작음, 오엠씨 이상 시 습윤 측 다짐, 다짐 횟수 증가에 따른 건조 밀도 상승이 조기 종료, 오엠씨나 오엠씨 이하 때보다 최대 건조 밀도 작음, 다짐 에너지 증대에 따른 효과, 오엠씨 이하 시 건조 측이 오엠씨 이상 시 습윤 측보다 큼, 오엠씨에 영향을 미치는 사항, 입도가 양호할수록 오엠씨 작아짐, 자갈 모래 함량이 많고 세립분이 적을수록 오엠씨 작아짐, 점성토의 소성지수가 작을수록 오엠씨 작아짐, 점성토 다짐 시 오엠씨 기준 입자 배열, 오엠씨보다 건조 측 다짐, 면모 구조, 오엠씨보다 습윤 측 다짐, 이산 구조. 결론. 다시 최적함수비 오엠씨의 정의와 다짐에 있어서의 최적함수비가 지니는 의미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찍힘 타입 A 개목기사 고비 개유 개요 개념 목적 and 기능 사전 고려. 찍힌 일, 찍힌 이, 찍힌 삼.
비교, 개선 방안, 유의사항, 결론. 흙의 다짐과 함수비의 개요. 흙의 다짐이란 흙에 인위적 압력을 가하고 물을 공급하여 간극 내 공기를 배출시켜 입자 간 결합을 치밀하게 함으로 단위 중량을 증가시키는 과정이며, 흙의 함수비는 다짐 효과에 큰 영향을 미침. 최적 함수비 오엠씨의 정의. 다짐 곡선 최대점의 건조 밀도는 최대 건조 밀도, 최대 건조 밀도에 해당하는 함수비는 최적 함수비, 최적 함수비 오엠씨는 흙이 가장 잘 다져지는 함수비. 다짐 곡선과 최적 함수비, 흙의 건조 단위 중량 오엠씨에서 최대, 흙의 간극비 오엠씨에서 최소, 흙의 투수계수 오엠씨보다 약간 습윤 측에서 최대, 흙의 전단 강도 오엠씨보다 약간 건조 측에서 최대, 최적 함수비 오엠씨와 다짐 횟수 오엠씨 상태, 최적 다짐 횟수 시 제일 큰 최대 건조 밀도 오엠씨 이하 시 건조 측 다짐, 더 많은 다짐 횟수 시 건조 밀도 최대, 오엠씨 상태보다 최대 건조 밀도 작음, 오엠씨 이상 시 습윤 측 다짐, 다짐 횟수 증가에 따른 건조 밀도 상승이 조기 종료, 오엠씨나 오엠씨 이하 때보다 최대 건조 밀도 작음, 다짐 에너지 증대에 따른 효과, 오엠씨 이하 시 건조측이 오엠씨 이상 시 습윤측보다 큼. 오엠씨에 영향을 미치는 사항, 입도가 양호할수록 오엠씨 작아짐, 자갈 모래 함량이 많고 세립분이 적을수록 오엠씨 작아짐, 점성토의 소성지수가 작을수록 오엠씨 작아짐, 점성토 다짐 시 오엠씨 기준 입자 배열, 오엠씨보다 건조 측 다짐, 면모 구조, 오엠씨보다 습윤 측 다짐, 이산 구조. 결론. 그럼 오늘은 이만 끝!